이렇게 오니까 약간 배달 같은데?
Out all night, so I told them go and fill my cup. Now they texting, but back then they never show me love. They been hating since they one, dog, you looking sus. Now they switching sides, I can't mess with y'all.
자, 하지메요카.
さあ始めようか。宴の時間だ。
여러분 안녕하세요, 솔레입니다. 방금 제가 말한 거는 귀멸의 칼날 극장판에 아카자라는 캐릭터가 하는 대사인데 씹덕 같나요? <laughs> 다른 게 아니라 이제 퇴근을 하고 오늘 오랜만에 이 스천을 타고 당근 거래를 하러 가거든요. 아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귀멸의 칼날 이번에 무한성 극장편 영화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 지금 관객 수가 500만을 넘었다고 하던데 엄청난 인기죠? 저도 귀멸의 칼날 참 좋아하는데요. 이제 영화를 보는 거에 그치지 않고 너무 푹 빠져가지고 피규어도 좀 모으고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애니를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었고 피규어 같은 건 관심도 없는 사람이었는데 귀멸의 칼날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피규어까지 하나씩 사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국제전자상가나 이제 홍대 쪽에 굿즈샵이나 가차샵 이런 데 가가지고 진짜 귀멸의 칼날 피규어를 구하려고 노력을 좀 했습니다. 바이크 채널에서 갑자기 애니메이션 얘기나 굿즈 얘기 같은 거 하면 <laughs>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긴 한데 뭐 제 일상이니까. 사실 제일 좋아하는 그 캐릭터는 귀멸의 칼날에서 아카자라는 그 캐릭터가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면 악당이에요. 악당. 악당인데 좀 스토리가 좋은 그런 악당이 있는데 그 캐릭터 거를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맨날 당근에 알람 등록해놓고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집 근처에서 지금 아카자 피규어 조금 합리적인 가격에 올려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 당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문고리 거래라고 해가지고 그냥 입금하고 비대면으로 그냥 제가 가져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카자 피규어를 가지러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바이크 채널에서 귀멸의 칼날 뭐 애니 이런 얘기하니까 뭐지 하실 수도 있겠죠? 좀 당황스러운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바이크라는 취미도 있지만 요즘 인생이 좀 노잼이라 해야 되나? 회사도 재미없고 바이크도 뭔가 좀 미지근하고 제가 최근에 빠진 게 이제 귀멸의 칼날 이 굿즈랑 뭐 애니메이션 그리고 오버워치 이렇게 좀 하고 있거든요. 오버워치는 제가 스타디움 지원으로 올스타 찍었습니다. 정말 기분이 좋더군요. 그래서 이 바이크도 좀 타줘야 되는데 뭐 타긴 타는데 <laughs> 최근에 날씨도 추워지고 이래서 뭐 안 탄 것도 있고, 특히 지금 이 S1000RR, 제 메인 바이크인 S1000RR은 진짜 더럽게 안 타가지고 냉동차입니다. 냉동차. 그냥 지하 주차장에 고이 보관만 하고 있고, 제가 15,000에 갖고 왔는데 아직 28,000인가? 3만도 안 됐어요. 3년 동안 한 15,000 탄 것 같은데, 키로수가 늘지 않는 저의 S1000. 지금 엔진오일 교체하고 290km 탔네요. <laughs> 진짜 너무 안 타가지고 제 바이크 상태가 너무 좋거든요. 18년식인데 깨끗하고 거의 안 타가지고 나중에 중고로 팔면 잘 팔리지 않을까. 그리고 스천을 너무 안 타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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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뭔데 왜 이렇게 빵빵거려? 깜짝이야. 그리고 또 수천 너무 안 탄 지 오래돼가지고 충전 발리도 할 겸, 뭐 사실 이렇게 살살 탄다고 충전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안 탄 지 너무 오래돼서 좀 그래도 굴려줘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수천을 갖고 오기도 했고, 솔직히 이 정도 지금 집에서 20분 거리거든요. 이 정도 거리면 F900XR을 타고 갈 것 같은데 F900XR을 사실 이제 팔았어요 제가. <laughs> Instagram 제 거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토리에 제가 F900XR 판다고 올렸는데 구독자분이 바로 사갔어요. 그래서 XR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이크 하나밖에 없어요, 이 S1000RR. 그래서 불편하고 뜨거운 수천을 타고 당근을 하러 가고 싶진 않은데 뭐 어쩔 수 없지. 저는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F900XR을 왜 팔았냐면 안 타요 제가. 바이크가 두 대 있으니까 이제 주말에 막 시승기 찍고 뭐 다른 영상 찍고 뭐 이러다 보니까 제 바이크를 좀 안 타게 되는 것도 있고, 뭐 예전보다 바이크를 좀 타는 빈도가 줄어들기도 했고, 본업도 바쁘다 보니까 현생도 살아야 되잖아요 제가. 회사도 바쁘고 이러다 보니까 바이크를 탈 시간이 좀 줄어들었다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이 F900XR이 좀 집에 계속 주차장에 그냥 서 있어가지고 아 이럴 바에 그냥 팔까? 어차피 안 타는데 이 생각 좀 들어서 팔았습니다. 네. 근데 이게 유튜브도 하고 회사도 다니고 막 이러니까 너무 힘들고 몸이 지금 박살날 것 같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댓글에 그러면 건강보다 영상이 우선입니다 솔레님, 엄살 부리지 말고 영상이나 올리세요 이렇게 댓글을 적겠죠? 제가 여러분을 잘 압니다. 제 건강은 상관없고, 네, 영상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영상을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랜만에 수천 타니까 확실히 자세가 공격적이군요. 정말 오랜만에 타는데 내 바이크가 이렇게 엎드려 탔나? 원래 이랬나? 뭐 알차가 엎드려 탄다마는 오랜만에 타니까 좀 불편하네요. 오랜만에 타니까 재밌긴 하다. <laughs> 재밌는데 이거. 아 그래, 이 소리였어. 그래, 이런 소리였지 바이크가. 아우 딱딱해 씨. 오랜만에 타는데 바이크가 더 딱딱해진 것 같아. 뭔가 제가 영상에서 자꾸 귀멸의 칼날 얘기를 하고 싶은데 바이크 채널이고 여기 안 보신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서 아씨 이거 입은 근질근질거리는데 이게 또 메인 컨텐츠로 하기는 좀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귀멸의 칼날에 진짜 너무 빠져가지고 지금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근데 제가 뭐 술도 안 먹고 뭔가 돈을 크게 안 쓴단 말이죠. 네, 집에만 있어가지고 집에서 그냥 방구석에 있는 그런 사람인데 뭔가 이 피규어를 하나 두 개 사는 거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피규어나 이 애니메이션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니 돈 아깝게 장난감에 3만원을 써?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생각하면 저희 바이크 타는 것처럼 이제 바이크 모르시는 분들은 아니 오토바이에 무슨 1,000만원 2,000만원을 쓰고 있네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다 사람마다 이 관점이 다르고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뭐 내 돈 주고 내가 사는데 뭐 <laughs> 참 신기합니다. 이 3만원짜리 피규어를 당근거래 하러 가는데 오늘 하루 종일 기분이 좋다고 해야 되나? 사람이 참 단순해요. 몇 천만원짜리 바이크를 이렇게 타고 있는데 지금 바이크는 뭐 별로 생각이 없고 피규어 생각밖에 머리에 없어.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면 제가 백팩을 메고 있거든요. 우리 또 아카자 피규어님이 손상이 되기만 안 되기 때문에 이 가방에 또 고이 모셔오려고 이렇게 가방을 메고 왔습니다. 시동 바로 꺼야겠다. 시끄러. 저녁이라서 최대한 천천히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오니까 약간 배달 같은데? 아파트 주민분들이 보면 배달로 알겠다. 오, 여기 있다. 와, 씨, 미쳤다. 아, 진짜 멋있다. 가방에 잘 넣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집으로 갑시다. 야, 득템했다. 행복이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피규어 하나만 당근했는데 기분이 너무 좋고, 아, 아카자 피규어를 사니까 기분이 아주 좋군요. 근데 이제 문제, 이거를 이제 미개봉 상품인데 이거를 까냐 마냐, 집 가서 이거를 개봉하냐 마냐, 이게 또 문제거든요. 이러면 또 이해 안 되시는 분들도 있겠죠? 아니, 돈 주고 사놓고 그거를 왜 안 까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약간 레고 같은 것도 좋아해서 레고도 집에 좀 갖고 있는데 약간 저 미개봉 상태로 소장하는 걸 또 좋아해가지고 소장을 할지 아니면 까서 사무실에 전시 제자리에 놔둘지 고민이 됩니다. 근데 아마 깔 것 같아요. 일단 그거는 집 가서 행복한 고민을 해보도록 하고, 오늘 이렇게 또 귀멸의 칼날 아카자 피규어 구매 브이로그를 찍었습니다. 아, 오늘은 정말 바이크 <laughs> 내용은 하나도 없는 저의 너무 일상적인 브이로그. 네, 저는 바이크 안 탈 때 이러고 있습니다. 네, 귀멸의 칼날 피규어 사고 집에서 오버워치하고 그냥 여러분들이랑 똑같아요. 저도 뭐 유튜브 한다고 대단한 거 없습니다. <laughs> 똑같습니다. 그냥 이 스천은 오늘 택시처럼 이동수단일 뿐이야. 스천을 좀 안 타게 되니까 그냥 이것도 팔까? XR 팔면서 잠깐 그 생각이 들었어. 내 스천 팔까? 팔면 살라나? 아마 팔아도 구독자분들한테 먼저 안내를 드릴 것 같긴 한데, 이게 또 연식은 좀 됐지. 18년식인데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좀 낮아가지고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 당장 팔 건 아니지만 언젠가는 뭐 팔지 않을까. 이거? 모르겠다. 안 팔라나? 몰라요, 저도. <laughs> 근데 피규어도 이게 이렇게 시작을 해서 계속 사면 안 돼요. 피규어가 진짜 끝도 없더라고. 피규어가 내가 봤을 때 비싼 취미 중 하나인 것 같아. 지금 제가 조그만 거 사서 그렇지 비싼 거는 막 뭐 80만원, 100만원짜리도 있고, 이거 막 진짜 계속 가면 돈을 계속 쓰기 때문에. 그리고 피규어가 무서운 게 바이크는 이렇게 뭐 한 대 사고 끝이잖아요. 물론 이제 기출을 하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 뭐 바이크 사봤자 뭐 한두 대, 뭐 많아봐야 세 대 이 정도인데, 피규어는 이제 하나로 안 끝나. 막 계속 사고, 거기다가 내가 귀멸의 칼날 보다가 뭐 예를 들어서 체인소맨도 보고 주술회전 봐야지 했는데 다른 애니 봤는데 그게 너무 재밌어. 그러면 이제 거기 나오는 캐릭터 다 모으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멸망의 길로 가는 거지. 저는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뭐 코앞이지만 아무튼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의 <laughs> 당근 거래 브이로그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